안녕하십니까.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아하. 이게 뭐야? 벌새, 벌새, 벌새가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요놈은 벌새가 아니라 예전에 어른들이 그 벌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벌새라고 불렀다 하는 그 박각시 나방입니다. 박각시 나방. 오늘 고속도로 영업소에 오니까 꽃 범의꼬리가 활짝 피네요. 작년에 여기서 벌새라 불리는 박각시 나방을 봤는데요. 올해도 역시 있었습니다. 제가 아닌 지인이 벌새 벌새라고 막 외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저도 벌새라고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벌새가 아니라 박각시 나방이었습니다. 벌새는 아열대지방에 살지 여기 살지는 않거든요. 예, 멀리서 보면은 좀 아름다운 공작처럼 요래 보여가지고 제 눈에 확 가더라고요. 꽃 범의꼬리. 여기는 보니까 이 박각시 나방이 많이 돌아다닙니다. <laughs> 저는 처음에 저거를 벌새라 했죠. 벌새라고 인터넷에 올라왔더니 사람들이 다 아니라고 마니라고 해가지고 제가 보니까 박각시 나방이더라고요. 아이까 이거 많이 돌아다니네요. 여기도 있네요. 꽃범의꼬리라고 불리는 북아메리카산 꿀벌과의 여러해살이 그 풀인데요.
보이시나요?
중요한 것은 자연산이 아니라 원예 품종이라고 합니다. 자연적으로 나 있는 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꽃을 보기 위해서 개량해가 그 만든 꽃이라고 합니다. 몇 년 전부터 여기에 심어둔 것인데 이제는 완전히 자리를 잡았는 것 같아요.
벌새같이 보이죠?
이 박각시나방이 꽃 범의 꼬리 속에 들어있는 꿀을 찾아먹기 위해서 수시로 드나들고 이래 있습니다.
벌새같이 보이죠?
제가 올 때마다 거의 이 박각시나방이 3마리에서 5마리씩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장마가 끝나고 이렇게 꽃이 활짝 피니까 더 많은 것들이 오는 것 같아요. 꽃 범의 꼬리는 홍색, 보라색, 흰색 등으로 이렇게 피는데 여기는 보니까 작년에 같은 경우 홍색하고 보랏빛 나는 거 요거 두 가지가 피던 것 같아요. 예, 화단과 절화용으로 요 꽃 범의 꼬리를 많이 심는데 번식은 봄, 가을에 포기 나누기를 하고 그리고 종자로도 번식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꽃 범의 꼬리 때문에 벌새라 불리는 박각시나방. 박각시나방은 그 나방의 일종이라고 하네요. 영어로는 스핑크스 나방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꽃의 꿀을 빨아먹을 수 있도록 이 주둥이가 길게 발달한 게 그 특징이라고 합니다. 박각시나방은 날갯짓이 무척 빨라가지고 눈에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나는 처음에 이 곤충만 어디 날아다니는 줄 알았습니다. 몸체만 막 날아다니더라고요.
근데 이거는 무늬하고 색이 아름다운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분포를 하고 있다 그러는데요. 곤충을 좋아하시는 사람들이 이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표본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거래되고 있는 그런 저거라고 합니다. 자세히 보니까 무늬도 괜찮고, 그리고 이게 특히 요 침처럼 주사바늘처럼 이렇게 길게 생긴 그런 저기 촉이 참 특이하더라고요. 특징적이고. 처음에는 이게 새인 줄 알고요. <laughs> 이 한여름날의 그 벌새 감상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